제나 무적 만들기.
빵원인데?
지금 나무 5개인데라? 슈발 겜블.
끝.
야! Ancient Figurine 나왔다.
어?
그거 아까 뭐더라?
파이어 불꽃 뭐야 이거?
저거랑 뭐였어? 우리 다 판 거 아니야?
기다려봐. 일단은 이거 나머지 찾아야 되잖아. 뭐. 야, 이거 아직 안 부셔져.
파이어
야, 이거 안 부셔졌어. 안 부셔졌어.
아직 15분 남았어, 천천히.
블링크템을 싼 걸 하나 인벤토리에 넣고 들고 가야겠다.
저거랑 뭐였어? Figurine.
Teleportation용으로 아이템 하나. Ancient Figurine하고, 아, 기억이 안 나.
판 거 아니야, 우리?
바람의 슬픔. 이거 줘.
다 판 거 같은데, 우리. 포레스트. 야, 우리 포레스트가 없어요.
이거 줘 이거.
질풍이라는데 포레스트가 없어.
팔아 그런 거야.
질풍 달래, 바람빛 질풍 달래, 덥더가.
먹미.
뭐야, 멈췄어. 형, 문 깼어?
크살팍스 잡았어. 깼어. 저거 빨리 깨야 돼. 안 그러면 저번처럼 존나 세죠.
응, 스탯 9만.
저 필요하겠다.
지금 잡을만 할거든.
아, 자유상징 버리고 싶은데.
바람빛 슬픔 내려놓는다.
아,
저거 덥더가 달래, 덥더가.
뭐 조합재료 찾았어?
아니, 지가 들고 있을 건가 봐.
아니 그냥
Ancient Figurine 판다 그냥.
우리 포레스트 없어, 어차피.
자유의 상징. 하프 플레이트랑 그거 조합한 거 제이나 넣어주면 편하긴 해. 나 지금 18,000원 있거든?
개인을 넣어주고 싶은데, 제가 창이 없어. 돼지 마냥 다 처먹었어.
돈 벌 구멍 있냐 혹시? 없나? 아, 옵션 안 되지 이제.
돈?
파이어의 불꽃.
돈 500원 있어.
20초 남았어.
나무고 이거. 억울한 영혼의 집결체 저건 뭐야?
어디?
그거잖아. 이거 시민들 다 죽으면.
쓰레기인데? 나 무적인데 거의? 피 안 단다.
뻥.
피 안 단. 우와, 야, 근데 그거 아껴야 되지 않아? 이게 보석.
아, 이거 다음 또 나와?
뭘?
이게 보석 팔자. 이게 보석. 팔고?
이거 가져와, 그러면.
됐어.
나한테 필요 없어, 지금.
17만원. 어?
응축된 어둠의 힘.
나 지금 버릴 거 없어 이거.
그래? 내가 먹고 있어. 되게 좋은데, 이거 1500인데.
내가 드릴게. 아니야.
여기,
아니야, 아니야. 장난이야, 장난이야. 나 어차피 상관없어.
궁이 안 돌아가.
저거 응축 조합템이에요? 늦었어 지금. 뭐 조합 못해.
템이 없어, 그게.
Gambler 띄울 게 지금 너무 많아. 안돼 안돼 못 만들어 하데스 그거. 플레 납골단지 뽑으려면은 존나 지금 계속 돌려야 되는데 제이나도 무적을 못 써요 그럼.
나무.
아, 엔딩 좀 기다리지.
왜? 아니 선택을 지금밖에 못 눌러.
쿨타임 때. 시간초 있지 않았어?
근데 시간초가 어딨어? 그냥 누르라고 떴는데.
몇 초 썼다던데, 몇 초?
진짜? 관심 없어?
어, 몇 초 써서.
여기 돈 많은데.
갔다 와 그럼. <laughs>
<laughs> 돈이야?
저거 돈이야.
아, teleportation 있는 사람은 그냥 갔다 와도 돼 지금 바로.
300원에. 먹고 팀 먹고 하던데. 팔았나 다?
하나 600원짜리, 하나 600원짜리.
17만원 있어 지금 어차피 나.
18년아.
응? <laughs> 돈 존나 많은데?
쳤당.
뭐하고 있냐? 야, 스탯 찍을래?
돈이 없다.
아, 기다려. 바실리 민 찍어라. 어차피 5만원만 있으면 돼. 민 찍어 바실리.
좋았어. 노래 동전을 3개나 먹었다. 이건 이득이야. 나 굳었다.
케라스 족밥이야.
어,
쫄지마. 야, 야 9천인데?
형, 저번에는 9만이었잖아.
더 이상 못 찍는데?
아, 저번에 9만이었어?
그럼 더 붙었어.
아닌데 9천 아니었냐?
아닐걸?
존나 왔어, 그때. 진짜. 피 딸지도 않았어.
이거 잠깐만, 얘도 맞으면 존나 아플 거 같아. 47만인데 데미지?
데미지 똑같을 것 같아.
아, 47,000.
피통만 내려온 것 같아.
아닌데? 맞네, 47,000. 지금도 세 보이긴 한다. 민첩 9만이면. 근데 야, 지능은 내가 더 높지도 않네 이거. 템은 내가 더
좋네.
좋은데. 그런가?
저 다 싼 거야. 마귀의 성 빼고.
마귀의 성만 좋은 거.
<laughs> 마귀의 성 빼고.
현피 뜨자 케라스야.
족밥이네.
샤르 메테오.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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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What the fuck?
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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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피해 다 피해.
뭐야 이거.
피해라.
어씨.
맞으면 죽어 이거.
나 마우스가 밖으로 가.
별로 안 따랐네. 한 바퀴 돌아. 안 돼. 아, 저 생기기 전에 죽였어요.
잠깐만. 순식간에 죽었네. 무적 있어. 체이나 무적 있어.
근데 쟤네 단단한데?
무적 있어. 무적 있어. 체이나 무적 있어.
단단한 편이.
근데 우리 이거, 우리가 버틸 수 있어?
아, 그러게.
굴러 굴러 그냥 존나 굴러.
이게 간다. 빠이요.
세다 씨. 마신 확실히 세긴 세구나. 10초만. 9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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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초.
무시하는데, 난 사람 취급도 안 하는데.
잡았어 잡았어. 살았어. 제이나 살았어.
내가 버텼어.
여기서 근데 여기서 써야 되는데 여기서.
근데 나 죽었는데?
아, 그래서 무적 썼어야 되는데 무적 너무 빨리 썼다 지금. 좀. 자, 잡아. 빨리 잡아. 그냥 스킬 쓰기 전에 잡아줘버려.
풍이 없단 갱? 무적인데요? 평타밖에 안 통하네.
무적인데? 무적인데 저거?
아, 그러네.
씨발, 쓰레기.
아, 이거 아깝다.
안 돼, 시민 다 죽이네.
야, 여기서 무적을 딱 쓰고 나서 버텼어야 되는데 앞전에 너무 내가 너무 어렵게 뚫렸다.
쓰레기.
로임 상태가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서 로임 쓰면은 마나 다 차면서 무적되는데, 아, 그럼 제이나 포커싱이구나 곧바로.
자자?
아, 아니야.
쌍놈의 새끼들.
3초, 2초, 2초, 1초. 가보자. 쳐보자.
뭐야? 뭐 또 있는데?
진짜.
여기 불 들어온 <gasps> 그림립.
뭐야, 또 이상한 거.
뭐야, 저거?
살려줘, 살려줘, 아저씨들.
뭐야?
야, 한 방에 죽었어.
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? 쟤 뭐야?
깨라고 만든 게 아닌 것 같아. 이벤트는.
쟤 뭐야?
우린 깼어요.
야, 뭐.
이벤트를 웃긴 거죠.
와.
쟤 뭐야?
한 방에 죽었어. 와.
자자, 쟤 뭐야?
셋이네.
와, 이거 여러분 깨는 법 좀 검색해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와, 이래 안티매직 세일 필요하겠다 이러면. 와. 소환되기 전에 죽여야 된다고? 아니야, 무적 때문에 소환했어.
우리가 굳은 상태로 소환을 하는데 어떻게 죽이라는 거지?
그니까 피 깎으면은 얘가 여러가지 패턴이 있네. 수고들 했어. 내일 보자 얘들아. 여러분 지금 플레이한 거 유튜브에 업로드 할 테니까 유튜브에서 놓치신 거 있으시면은 봐주세요.
네.
히든엔딩 보스까지 일단 갔습니다. 아, 근데 템 너무 잘 나왔는데 아쉽다. 그니까 우리 조합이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. 힘캐가 있어야 되는 거야. 그래서
그러니까 한 명 눈치차했지.
닥쳐라.